성도 여러분, 윈스턴 처칠 아시죠? 윈스턴 처칠 아마 들어보지 않은 분들은 없을 것입니다. 윈스턴 처칠은 영국의 총리를 두 번 역임했던 인물이고요. 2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끈 주역입니다. 그런데 윈스턴 처칠은 건강할 수 없었던 모든 습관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좋지 못한 건강 습관을 다 가지고 있었던 인물이 윈스턴 처칠입니다. 폭음을 했습니다. 줄 담배를 피웠습니다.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음식 습관이 안 좋았어요. 그리고 엄청난 일이 주어졌습니다. 과도한 일이 주어졌죠. 특별히 2차 세계대전이라는 전쟁을 치르면서 여러분 그 스트레스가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예? 영국이 위기에 빠진 적도 있잖아요. 국난에 휩싸였습니다. 전쟁에 휘말렸습니다. 그러니까 건강할 수 없었던 사람이 윈스턴 처칠인데 놀라운 것은 윈스턴 처칠이 장수했어요. 모든 일을 다 감당했어요. 1874년생입니다. 1965년에 세상 떠났으니까 계산하면 91세. 만 90세가 조금 넘었는데요. 지금도 90세가 넘으면 장수하는 건데 지금부터 100년이 훨씬 넘은 시대에 장수했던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궁금한 거예요. 이게 참 이상하다. 처칠에 대해서 연구를 했어요. 처칠의 건강을 살펴봤는데 찾아낸 게 뭐냐 하면 부부의 금술입니다. 윈스턴 처칠은 부부의 금술이 굉장히 좋았다는 거예요. 그의 부인은 클레멘타인인데요. 이 클레멘타인은 윈스턴 처칠이 한때 우울증에 빠졌는데 위로했던 아내, 지혜로운 아내, 남편을 섬길 줄 아는 아내, 격려할 줄 아는 아내. 예? 처칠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내를 끔찍히 사랑했던 가정의 남편이었다는 거예요. 예.
그것이 다 설명할 수 없죠, 물론. 그러나 분명한 거는 윈스턴 처칠은 부부관계가 너무나 좋았다. 금술이 좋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부부관계에 관한 말씀이죠. 부부관계에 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부부관계가 안 좋은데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매일 만나는 관계인데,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관계인데, 여러분 행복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빨리 깨달아야 되는 거는 제일 가까운 사람과 관계가 좋아야 돼요. 지하철에서 만나는 사람과는 관계가 안 좋아도 괜찮아요. 근데 제일 가까운 사람과 관계가 좋아야 됩니다. 제가 어느 날 깨달은 거는 부목사님들과의 관계가 좋아야 된다는 걸 깨달았어요. 매일 만나잖아요. 예? 관리 집사님과의 관계가 좋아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여러분, 이거 깨닫는 거 간단한 거 아닙니다. 예? 매일 만나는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한 거예요. 나는 누구를 매일 만납니까? 직장에서 직장의 상사가 툭하면 부하 직원을 무시할 수 있죠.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매일 만나는 관계인데 부하 직원에게 신임을 받지 못하고 그 사명, 그 직책을 잘 감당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성경적으로 접근하지 않고, 성경은 부부관계가 한 몸의 관계라고 말하는데 그런 성경적인 가르침을 떠나서도 제일 가까운 관계잖아요. 예? 그런데 배우자를 무시하고 배우자를 우습게 생각하고 그러면 이건 소망이 없는 거예요. 예. 참 윈스턴 처칠이 그 부인도 오래 살았어요. 클레멘타인 더 오래 살았어요. 예. 여러분, 그런 일화도 들어보셨죠? 한 번은 국회에 30분이나 늦게 출석한 거예요. 난리가 난 거죠. 예. 정적들이 온갖 나쁜 말로 처칠을 비난했을 때 처칠이 했다는 말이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도 만일 나처럼 예쁜 아내와 살았다면 일찍 일어나기 어려웠을 겁니다. 예. 참 유머가 대단한, 예. 정치인입니다.
예. 오늘 말씀은 이제 부부관계에 관한 말씀인데 6장으로 넘어가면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이어지고 6장 5절부터는 종들과 상전의 관계로 이어집니다. 그 문맥이 의미가 있지요. 먼저 누가 나옵니까? 부부관계가 나오고 그 다음에 부모 자식의 관계가 나오고 그 다음에 종들과 상전의 관계가 이어진다는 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까? 배우자가 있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으뜸 관계는 부부관계다. 배우자가 있는 사람에게 가장 우선적인 관계, 으뜸 관계는 부모 자식의 관계가 아니다. 종과의 관계, 상전의 관계, 요즘으로 말하면 직장의 부하 직원, 상사와의 관계가 아니고 으뜸 관계는 부부관계다. 우선적인 관계는 부부관계다라는 걸 말하는 거죠. 예, 그걸 가르쳐 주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 부부관계가 어떤 관계입니까? 부부관계가 안 좋으면, 여러분, 부부관계가 안 좋으면 부모 자식의 관계도 안 좋게 돼요. 그럼 틀어지게 됩니다. 부부관계가 안 좋은데 부모 자식의 관계가 좋을 수 있겠어요? 부부관계가 엉망인데 대인관계가 좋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대인관계가 안 좋으면 부부관계를 점검하셔야 돼요. 예. 부모 자식의 관계에 앞서서 부부관계를 점검. 간혹 보면 남편과의 관계는 안 좋은데 자녀에게만 올인하는 부인들이 있는데 잘못된 겁니다. 예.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자녀 관계는 신경 쓸 거 없다. 그냥 부부 관계만 좋으면 자녀 관계 된다. 좀 극단적이고 과장된 표현이긴 하지만 좀 새겨들어야 할 면이 있어요. 예? 부부 관계가 좋으면 자녀가 뭘 보고 자랍니까? 그거 보고 자라잖아요. 그럼 최고의 교육이 안 되겠습니까? 보는 게 그건데, 보는 게 부부의 화목인데, 보는 게 부모가 서로 공경하고 사랑하는 건데, 그것 이상 좋은 교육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 배열이 중요합니다. 부부관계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부모 자식의 관계가 나오고, 그 다음에 종들의 관계, 상전의 관계로 지금 문맥이 흐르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먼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아내들에게 먼저 권면하는데요. 22절, 23절 보시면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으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자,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남편이 있는 여자 성도님들에게 묻습니다. 남편에게 복종하십니까? 표정이 영 아닌 것 같아요. 남편에게 복종하세요? 주께 하듯 하세요? 이 말씀을 대할 때 어떤 느낌이 듭니까? 아니, 오늘날과 같은 시대에 이게 참 아무리 성경 말씀이지만 이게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런 느낌이 들지요. 이거 봉건 시대, 봉건 사회나 있을 수 있는 이야기지. 아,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남편에게 복종하라. 혹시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여자 성도님들 가운데 이 말씀을 좋아하는 분들 계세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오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오해하고 있느냐? 이 말씀을 이해하기 전에 먼저 이해해야 할 말씀이 21절입니다. 21절. 21절 보세요. 뭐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예? 우리 부인 되신 여러분 좀 위로가 되죠? 사실은 22절, 23절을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21절을 먼저 이해해야 돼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요거는 남편에게도 하는 말입니다. 남편도 아내에게 복종하라는 거예요. 아내도 남편에게 복종하고 남편도 아내에게 복종하라는 게 21절에 담겨 있는 거잖아요. 심지어 이 말씀은 자녀가 부모에게 복종하고 부모도 자녀에게 복종하고 설명합니다. 우리말로는 복종하라고 되어 있지만 이게 헬라어 휘포타소인데, 휘포타소는 하나님이 정해주신 인간 질서를 존중하고 상대방을 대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는요, 목사에게 복종해야 됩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은퇴할 때가 다 됐지만 복종 안 해요. 뭐 하자. 새벽기도 나오세요. 나와야 됩니다. 왜 나와야 됩니까? 하나님이 정해주신 질서입니다. 성도와 목사의 관계고, 그리고 목사가 하는 명령과 권면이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면 당연히 복종하지 말아야죠. 예? 제가 지금 느끼는 게 뭐냐면 오늘날 성도들이 목사의 말을 복종 안 한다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크게 마음에, 이게 문제입니다. 목사 말 복종 안 해요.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 하나님이 정해주신 질서잖아요. 그렇죠? 여러분의 영적 지도자로 저를 세워주셨잖아요. 나이 상관없습니다. 그럼 목사 말에 복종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정해주신 권위입니다. 옛날 성도들은 그랬어요. 근데 오늘날 성도들은 안 그렇습니다. 뭐 전혀 마음에 두지도 않아요. 여러분, 일방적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목사는 장로님들에게 복종해야 돼요. 장로님들의 견해가 하나님의 뜻에 합치하면은 권위 내세우면 안 돼요. 예? 자녀가 부모에게 복종하라는 것만 이해하지 마세요. 부모도 자녀는 내 자녀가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자녀이기 때문에 자녀의 말이 맞으면 자녀에게 복종해야 돼요. 일방적으로 무시하면 안 됩니다. 예? 여러분, 그런 관계 속에서 아내들에게 주시는 말이에요. 예? 이게 영어로 under God's arrangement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배열하시고 하나님이 정해주신 질서 하에서 상대방을 대하는 겁니다. 우리말로는 복종이지만 사전적인 의미는 명령이나 의사에 그대로 하라는 거잖아요. 그대로 따라가는 게 복종이잖아요. 그래서 복종이라는 말 좋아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교훈이 담겨 있는데 그럼 거절하면 안 돼요. 예? 저는 떠나가는 목사지만 새로 목사님 오시면 저보다 훨씬 젊은 목사가 올 텐데 여러분이 복종하시대. 그래야 교회가 여러분 제대로 되지요. 예. 저는 이게 오늘 교회의 위기라고 생각해요. 목사 말 우습게 생각합니다. 귀담아 듣지 않아요. 예. 보세요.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관계가 전제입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러니까 상대방이 함부로 강압적인 굴종을 요구할 수 없는 겁니다. 예. 하나님의 뜻에 합치한 권면이면 복종하시고. 예. 여러분, 가정이 그렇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녀가 부모를 복종하고 부모가 자녀를 귀하게 여긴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 사회가 그렇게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그러니까 그 말씀을 이해하면 아내들에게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말, 질서를 말하는 겁니다. 질서. 예. 셰익스피어가 한 말, 말을 타려면 어차피 한 사람은 앞에 타고 한 사람은 뒤에 타야 된다. 이 질서를 말하는 겁니다.
예. 가정에서 질서 말할 때, 우리가 사람의 이름을 호명할 때 어차피 한 사람은 앞에 얘기하고 뒤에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가나다 순으로 얘기하고 임직 순으로 얘기하고, 그게 질서 아닙니까? 근데 가정에서는 질서가 남편 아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상하의 관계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남편에게 복종하십시오. 어떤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의견을 하다가 내 의견도 말하십시오. 그러나 의견이 엇갈릴 때에 남편의 뜻에 따라가십시오. 예. 물론 남편의 뜻이 성경의 가르침과 안 맞으면 우리는 지혜롭게 내 생각을 말하는 건 또 당연한 거죠. 예. 자, 남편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제 25절인데요. 25절 한번 같이 읽으실까요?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것 같이 하라. 자, 여러분, 남편 되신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부담됩니까? 안 됩니까? 보통 부담이 되는 거예요. 엄청 부담이 되는 거예요. 아내에게 희생적인 사랑, 주님이 교회를 위하여 보여주신 사랑을 하래요. 예? 이건 엄청난 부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뭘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인데 일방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아내들에게만 엄청 부담을 주고 남편들은 부담을 안 주는 말씀이 아니라 아내들에게도 엄청난 부담을 주고 있고 남편들에게도 그거 못지않게 엄청난 부담. 아내를 사랑하는데 주님이 교회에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자신을 다 주셨잖아요. 예. 십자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생겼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오늘 말씀은 일방적인 관계가 아님을 전제로 하고 주신 말씀이에요. 예. 오늘 말씀에서는 전혀 가부장적인 냄새가 나지 않는 정말 2000년 전의 혁명적인 말씀입니다. 예.
정리하면 이 부부관계는 서로 순종하고 높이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관계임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그런 관계 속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그걸 보고 자라면 얼마나 우리 자녀들이 행복하겠습니까? 멋진 것 배우겠습니까? 예. 지나간 과거는 할 수 없고 지금부터 우리가 잘해서 가정을 아름답게 세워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또 중요한 게 뭐냐 하면 부부관계를 이렇게 설명하면서 주님과 교회의 관계로 설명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게 중요해요. 그냥 부부관계를 단순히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하라, 남편들아 아내에게 뭐 사랑하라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고 주님과 교회의 관계를 가지고 부부관계를 설명했다는 게 중요해요. 이건 뭘 말하느냐 하면 부부관계가 잘 되려면 하나님과의 관계, 주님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걸 암시하는 겁니다. 예. 인간관계에 있어서 배우자가 있는 사람의 어떤 관계는 부부관계지만 모든 관계의 우선적인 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임을 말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거 잊지 마셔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이따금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교회를 어떻게 대하셨는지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부부관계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또 하나 우리 본문에는 언급이 안 되어 있지만 우리가 다 성경적인데 묵상해 보니까 관계가 우리가 크게 나누면 대인, 대신, 대물 관계를 생각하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네 관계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일 으뜸 관계고 그 다음의 관계가 대인 관계가 아니고 그 다음의 관계는 나와의 관계입니다. 그 다음이 대인 관계인데 대인 관계에서 어떤 관계는 제일 가까운 관계입니다. 그 다음에 대물 관계. 정리합니다. 어떤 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고요. 두 번째는 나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그 다음이 대인 관계예요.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대인 관계는 무너집니다. 나 자신과의 관계를 좋게 하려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 내가 얼마나 사랑받는 존재인지, 존귀한 존재인지를 깨달으면서 나와의 관계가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와의 관계가 안 좋으면 좋은 짝 만나도 행복하지 않아요. 예. 막 열등감에 시달리는 거는 자기와의 관계가 안 좋은 거잖아요. 예. 상처가 많은데 치유가 안 되면 자기와의 관계가 안 좋잖아요. 예. 전청조 이름 들어봤습니까?
저도 어제 그 이름을 처음 접했는데 자기 통장에 50조가 있대요. 50조가. 이야, 이런 참, 이 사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기 통장에 50조가 있대요. 50조. 우리나라 제일 부자가 누굽니까? 이재용이잖아요. 다 아는 사실 아닙니까? 그런데 이재용을 뛰어넘는 부자가 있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얼마나 이 속이 엉망입니까? 얼마나 열등감이 심했으면. 예? 그래서 다시 알게 돼요. 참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고 자신과의 관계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대인관계인데 대인관계의 으뜸은 자주 만나는 사람과의 관계다. 그게 이제 부부라는 거죠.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한 줄 기도문, 한 줄 기도문. 하나님 아버지, 모든 인간관계에서 가장 우선적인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임을 명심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함으로 인간관계를 풀어가게 해주십시오. 한 줄 기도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인간관계에서 가장 우선적인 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임을 명심해서 인간관계를 풀어가게 해주십시오. 배우자의 관계가 어떤 관계보다, 인간관계에서 어떤 관계보다 앞선다는 것을 기억하며 배우자의 관계를, 부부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나 자신과의 관계, 내가 참 정말로 소중한 사람인데 그리스도께서 나 자신을 위해서 다 주셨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이론적으로가 아니라 풍성히 경험하며 살게 해 주십시오.